가짜 방송! MBC는 나비 방송, 마귀 방송 맞네요. 얼마나 말입니다. 이 공영방송들이 엉망진창으로 보도를 했으면 그 수많은 국민 세금을 쳐 드시고도 시청률이 1%대입니다. 1%대. 이 쪽팔리는 줄 알아야지 이놈의 새끼들 말. 기자라는 것들이 여러분 성남시청, 서울시청 기자실에 가보셨나요? 기자라는 인간들이 기자실에 처앉아서 웹사이트 띄워놓고 그거 보고 기자 쓰고 있어요. 박원순 아들 박주신이가 법원 소환 명령에 4년간 불응하고 있는데도 이거 쓰는 기자 새끼가 없습니다. 또 지위를 이용한 사전 선거운동으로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고발된 지가 2년이 넘었는데 이런 이재명 사건도 쓰지 않습니다. 왜 쓰지 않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기레기니까 기레기.
뭐가 자꾸 이쪽으로 뭐 들어오겠죠. 예? 기자 새끼들이 지 돈 내고 밥 먹었다는 이야기 들어보신 분? 저는 이놈의 기자들이 지 돈 내고 밥 처먹었다는 이야기를 지금까지 살면서 들어본 적이 없어요. 이런 것들이 이재명이 공직선거법 위반, 박원순 아들 박주신이 법원 소환 명령을 어기는 거 이거 쓰겠나요? 안 씁니다. 다 공동체 새끼들입니다. 다 공동체입니다. 지금 우리 사회가 이렇게 적폐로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기자가 정치권에 붙어서 같이 정치를 하고 있어요. 기자 새끼들이. 그래서 지금 여기 수많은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현 상황이 진실로 믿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유튜브가 앞으로도 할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TV 보지 마시고 이제 KBS, MBC, 아까 뭐라고요? 가짜, SBS, 다음에 조작방송 이런 것들 다 망하게 만들려면 안 보시면 됩니다. 안 보시면. 보시지 마십시오, 제발. 그래서 이 가짜뉴스 쏟아내는 이 공중파 기자 새끼들 다 실업자로 만들어버립시다. 실업자로 만들어버립시다. 그리고 우리 유튜브 형님들도 앞으로 제발 좀 연대 좀 해주시고, 연대 좀 해주시고, 혼자 가가지고 이슈 있다고 꼭 찾아가고 이렇게 하지 말고 공동으로 좀 만들어주세요. 공동으로. 그게 우리 여기 계시는 독자들, 구독자 여러분들의 바람입니다. 아셨죠? 형님들이 이야기를 해야지. 아셨죠? 호루라기 형님 이야기 안 합니다. 네.
자, 오늘 한 분만 딱 더 뵙고 가겠습니다. 제가 오늘 한 사람이 빵